안녕하십니까. 성남시 마을공동체 여러분. 저는 성남시 마을공동체지원센터 공모사업 담당자입니다. 보조금을 집행하는 데 있어서 보조금 관리 시스템을 사용하는 부분 또한 중요하여 이렇게 영상으로 교육을 진행합니다. 우선은 저희 성남시 보조금 카드 관리 시스템에 접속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이버 검색창에 들어오신 후에 성남시 보조금 카드 관리 시스템을 검색합니다. 쭉 내리셔서 여기 보조금 카드 관리 시스템이라는 탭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 들어가시면 되고요. 프로그램에 대한 설치 안내가 나오면 이 부분은 안내에 따라서 설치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우선 보조금 카드 관리 시스템을 사용하는 방법에 앞서서 제가 이전에 나눠드렸던 공모사업 안내서의 20페이지, 21페이지에 카드 사용하는 부분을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같이 책으로 보시면서 제 설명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프로그램 설치를 마치신 후에 보조금 카드 관리 시스템에 들어오시면 아마 지금처럼 창이 보이실 거고요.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은 우선 공인인증서를 등록을 해야 하는데요. 왼쪽 하단에 BC카드 버튼을 누르신 후에 BC카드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공동인증센터를 클릭하셔서 공인인증서 등록 갱신을 누르시고 여기에 주민등록번호와 공인인증서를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이 절차가 끝나고 나면 다시 보조금 카드 관리 시스템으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시고 공인인증서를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로그인을 하신 후에 각자의 보조금 사이트에 접속을 하시면 되고요. 먼저 보조금 사업 관리 탭에 사업 기본 정보 조회를 눌러서 각자의 공동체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신 후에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보조금 카드 관리 시스템에 사업 카드 연결 관리를 지정해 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카드가 발급되지 않아서 지금 정보가 뜨지 않는데 아마 공동체 여러분은 카드를 발급받으셨기 때문에 지금 카드 정보 부분에 카드가 뜰 거고요. 참여자 정보와 카드 정보를 선택해서 카드 지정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저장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집행하시는 내용이 시스템에 연동이 돼서 그때그때마다 카드 집행 내역을 조회하시고 나중에는 지출 결의서까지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사업 예산 정보 조회입니다. 보조금 사업 관리 탭에 사업 예산 정보 조회에 들어가셔서 저희가 5월에 교부했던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사업비 교부 내역을 클릭하셔서 교부 내역 등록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보조금만 있으신 분들도 있고 자부담이 같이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이 부분은 해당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 자부담도 한 번 더 선택을 하셔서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우선은 보조금이 있고 예시로 오늘 날짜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교부 금액이 200만 원이라면 200만 원을 입력해 주신 후에 등록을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자부담이 있으시다면 자부담을 선택 후에 자부담 금액만큼 입력을 해주시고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220만 원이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교부 내역을 다 입력하셨다면 왼쪽에 비목별 예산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각자가 공동체에서 세워놓으신 예산이 있으실 거예요. 그 예산의 금액을 해당 비목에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우선 비목별 예산을 입력하는 데 앞서서 예시로 예산 계획을 보면서 이에 맞춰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저희가 보조금 200만 원에 자부담 20만 원을 입력했고요. 그 내용을 토대로 지금 입력을 할 거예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세부 사업이 한 가지가 아니고 두 가지가 될 거예요. 그리고 비목이 강사비가 각각 두 개가 있고 나머지 비목들도 두 개씩 있어요. 이런 경우에 각각에 대해서 금액을 인건비에 들어가서 강사비에 21만 원을 작성해 주는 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 강사비에 대한 부분을 합계 금액을 전체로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강사비 같은 경우에는 21만 원과 42만 원을 더한 총 금액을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보조금에 강사료 비목이 합산한 금액으로 63만 원을 입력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강사비는 지금 자부담으로 20만 원이 또 책정되어 있기 때문에 강사비에 자부담 20만 원을 추가적으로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랫부분 홍보비 보시면 21만 원 그리고 14만 원 있어서 이것 또한 합계 금액으로 적어주셔야 되는데, 홍보비 같은 경우에는 운영비에 홍보 및 광고비에 있고요. 여기도 지금 보조금이고 금액은 합쳐서 35만 원이 되겠네요. 그럼 35만 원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모성 물품 구입비 또한 두 군데의 사업이 있죠. 그래서 이것 또한 합산한 금액을 적어주셔야 돼요. 물건비에 들어가셔서 소모품 구입비 부분을 선택해 주시고 여기에 지금 44만 원과 42만 원 합쳐서 86만 원이 되겠네요. 이렇게 작성해 주시고, 그리고 회의비는 합쳐서 16만 원이고 저희 운영비에 들어가시면 여기에서 회의비가 있을 거예요. 여기에 보조금 16만 원으로 입력을 해 주시고, 이게 올바르게 작성이 되었다면 아마 저장을 한 후에 합산을 한 금액이 처음에 예산을 잡으셨던 금액과 동일하게 세팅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계산을 한 번씩 해 보신 후에 정확한 금액을 여기에 보조금과 자부담이 맞는 금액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혹시 저장을 하시고 작성을 하셨는데 금액에 오류가 있거나 아니면은 중간에 사업을 예산에 대해서 변경을 하신 경우가 생기시면 꼭 이 부분에 다시 재입력 버튼을 누르셔서 수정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은 재입력 후에 저장 버튼을 눌러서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사업비 집행 내역에 대한 등록 부분입니다. 세 번째 탭에 보조금 집행관리에 카드 집행 내역 등록부터 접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카드가 없기 때문에 지금 해당 내역에 공란으로 뜨지만 아마 여러분이 공동체 활동을 하시면서 보조금을 집행하시다 보면 아래에 이제 거래 내역이 쭉 뜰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들을 입력하고 등록해 주시면 되는데, 이 부분은 카드 결제 날짜 순으로 내역이 조회가 될 거고, 추후에도 그 결제 날짜 순으로 지출 결의서도 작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탭에 가시면 계좌 이체 집행 내역 등록이라는 것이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은 저희가 카드 집행이 부득이하게 불가한 경우에 쓰는 사항인데, 보통은 강사료나 인건비를 지급할 때 계좌이체로 많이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그때는 이 탭에 들어오셔서 직접 등록을 해주셔야 되고요. 예를 들어서 오늘 강사료를 입금한다 라고 하면 오늘 날짜로 해당 은행에 선택을 해주시고, 그리고 계좌번호를 작성해 주시고 예금주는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고, 만약에 강사료가 20만 원이고 타행 이체료가 500원이다 하면 20만 500원이잖아요. 그 금액을 전체로 적어주셔야 합니다. 나머지는 0으로 작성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아래 비목수 추가를 눌러서 인건비에 강사비, 그럼 동일하게 지금 뜰 거예요. 사용 내역. 그 다음에 여기에 1회차 생태교육 강사료, 그리고 이체 수수료 500원 이런 형태로 작성을 해주시고, 마지막에 이게 보조금인지 아니면 자부담인지 선택을 하신 후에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계좌이체로 집행 내역에 등록했던 부분이 만약에 오류가 있다고 하면 보조금 집행관리에 보조금 집행 내역 변경이라는 탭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여기 보면 제가 좀 전에 입력했던 내역이 쭉 나올 거예요. 여기서 수정 버튼을 누르신 후에 내용을 변경해 주시고 등록을 해 주시면 수정된 내용으로 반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연말에 정산 보고를 하실 때 정산 보고서를 작성하시기 전에 입력을 해 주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보조금 사업관리에 사업예산정보 조회 탭에 들어오시면 이자 발생 내역이 있을 거예요. 저희는 아마 6월과 12월 두 차례에 걸쳐서 이자가 붙을 텐데 11월에 정산을 하실 때쯤이면 아마 통장에 이자 발생 내역이 있을 거거든요. 그 부분을 이쪽에 입력을 한 번 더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자 발생 내역 탭에 들어오셔서 등록을 누르시고 발생 일자가 6월 22일이다. 그리고 금액이 500원. 이런 식으로 이자 발생 내역에 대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등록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업비를 집행하시다 보면 의도하지 않게 캐시백이 입금이 되는 경우가 있을 텐데요. 이런 경우에도 사업비 교부 내역 탭에 들어가셔서 교부 내역 등록을 눌러주시고 기타 자금을 선택한 이후에 들어온 날짜와 금액을 입력해 주시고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부분들이 저희 보조금에 다 입력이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절차를 다 거친 후에 마무리에 정산관리 탭에 들어가면 전체 보조금과 자부담에 대한 예산이 있을 거고, 기타 자금으로 들어온 예산이 생길 거고, 그리고 이자에 대한 부분도 들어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는 정산보고서 표지 인쇄를 눌러보시면 전체 교부액과 집행액 그리고 잔액에 대한 요약표가 나올 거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저희 정산보고서 표지로 출력을 해주시고 전체 총괄 옆에 탭을 눌러서 들어가시면 각각의 그 집행 비목에 대한 세부 내역에 대한 사업비 내역도 조회도 하실 수 있으시고, 이 부분에 대한 비목별 집행 내역도 인쇄를 해서 정산 보고서에 같이 첨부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저의 보조금 카드 관리 시스템에 대한 사용 방법을 마치고요. 그럼 1년 동안 저희 보조금 사용과 공동체 활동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교육을 마치겠습니다.